데이터만 분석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지나시는 길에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차트는 장중값입니다. S&P 500 및 국내 업종 분석을 하겠습니다. S&P 500 지수는 골든크로스가 있었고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벽에는 약세 시그널을 보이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골든크로스가 발생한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오늘 약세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닥 지수 골든크로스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약세 패턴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모나리자 분석합니다. 모나리자의 재무표입니다. 여기서 EV값 정보가 작죠. 그래서 투자 부적합 종목으로 분류를 하겠습니다. 모나리자의 지표 종합입니다. 9개 지표가 모두 상승장인데요. 주의할 점은 ADX를 봤을 때 거의 수평 움직이고 있죠. 이거는 보합장 시그널입니다. 즉, 모나리자는 횡보하고 있습니다. 모나리자의 이동평균선입니다. 골든크로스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상승으로 볼 수도 있는데 제가 좀 넓게 본다고 하면 상승이 아니라 보합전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장대 양봉이 나왔죠. 물론 꼬리에 달리긴 했습니다만, 그래서 그냥 보합은 아니고 강보합 정도로 정리합니다. 모나리자 이동평균선상으로는 강보합 정도가 되겠습니다.
모나리자의 볼린저 밴드를 봅니다. BW를 보시면 계속 줄었죠. 이거는 수축기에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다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이건 상승 확산기입니다. 왜 상승 확장기냐면 양봉이 나왔죠. 이렇게 상한선을 터치를 했습니다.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수축기를 지나고 확산기, 특히 상승 확산기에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RSI는 매수 시그널 또는 상승 시그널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모나리자의 볼린저 밴드는 상승 확산기이고 RSI가 이것을, 즉 상승 확산기를 확인해 주었다가 되겠습니다. 모나리자의 차이킨스 oscillator와 이동평균선입니다. 아쉽게도 특별한 패턴은 없습니다. 모나리자의 DMI 상승이죠. 그리고 ADX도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으로 보고요. 정리하면 상승이 되겠습니다. 모나리자의 4개의 차트를 한꺼번에 가져와 봤습니다. 역시선 상승이고요. 삼선전환도 상승이고 PNF 차트도 상승입니다. 렌코 차트 역시 상승이죠. 그래서 4개 차트 모두 상승이고요. 상승을 봅니다. 그리고 모나리자 별점은 5개를 주겠습니다. 상승 또는 강세장입니다. 그리고 이 차트들은 상승은 맞습니다. 하지만 매수 시그널은 지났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상승은 맞지만 매수 시그널은 아닙니다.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유엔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엔젤의 재무표입니다. 200 값이 25죠. 나쁘진 않습니다. EBITDA 값이 마이너스니까 좋지가 않고요. 그리고 위에 있는 PER, PBR, PCR, PSR, 즉 주가 수익 비율, 주가 순자산 비율, 주가 현금흐름 비율, 주가 매출액 비율은 양호합니다. 4개 지표 모두 다 괜찮습니다. 그런데 재무 비율표가 좀 문제인데요. 성장성, 수익성, 그리고 안정성, 부채 비율은 제외합니다. 뭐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투자 부적합 종목까지는 아니지만 재무 비율은 상당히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시장가치 비율로 넘어오면 조금 전에 봐드렸던 거 PER, PBR, PCR, PSR 요건 양호하고 EV 값도 양호하고 다만 EBITDA 값이 기준이 10인데 미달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좀 문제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투자 부적합 종목은 아닙니다. EV 값이 0보다 작진 않죠. 유엔젤의 지표 종합입니다. 우선 ADX 상승 추세입니다. 그리고 BWI는 상승 확산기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주의할 점 stochastic slow 값이 매도 시그널이 나왔는데 그 이유는 오늘 꼬리를 많이 달아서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상승 전환으로 상승세로 보겠습니다. 유엔젤의 이동평균선입니다. 여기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왔고 쭉 진행 중에 있습니다. 상승으로 봅니다. 유엔젤의 볼린저 밴드 상승 확산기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RSI는 확인해주고 있죠. 상승입니다. 유엔젤의 Chaikin Oscillator와 이동평균선 특별한 패턴은 없습니다. 유엔젤의 DMI와 ADX입니다. DMI 상승이고요. ADX 역시 상승 추세입니다. 그래서 상승으로 봅니다. 유엔젤의 역시 곡선 이렇게 움직이는 건 매수 시그널입니다. 그리고 3전 상승, PNF 상승, 렌코까지 상승입니다. 상승 추세고요. 상승으로 봅니다. 그리고 유엔젤의 별점은 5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의할 점은 상승은 맞지만 매수 시그널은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별점 5개를 주고 상승 시그널은 맞지만 매수 시그널은 아니다가 되겠습니다. 웅진씽크빅 보도록 하겠습니다. 웅진씽크빅의 재무표입니다. 시장가치 비율 양호합니다. 그리고 EV 값도 좋고요. EBITDA 값도 긍정적입니다. EV EBITDA 값도 양호합니다. 시장가치 비율이 양호합니다만 재무 비율이 조금 모자랍니다. 정리하면 시장가치 비율은 양호하고 재무 비율은 불량합니다.
웅진씽크빅의 지표 종합입니다. 상승 추세죠. 볼린저 밴드도 살짝 상승 확산기로 접어들었습니다. 상승 추세가 강합니다. 그리고 stochastic 값은 매도식으로 나오는데 그 이유는 꼬리 때문입니다. 웅진씽크빅의 이동평균선 여기서 golden crossbar 나왔고 이후에 쭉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웅진씽크빅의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돌파했었습니다. 상승으로 보고요. RSI는 매수 시그널 나왔습니다. 즉 웅진씽크빅의 볼린저 밴드는 상승이고 RSI는 이 상승을 확인해주고 있다가 되겠습니다. 웅진씽크빅의 차이킨슨 oscillator 그리고 91이평선 사이에 특별한 패턴은 없습니다. 웅진씽크빅의 DMI 상승이고요. ADX도 상승 추세입니다. 상승으로 보고요. 정리해도 상승입니다. 웅진씽크빅의 역시계 곡선 상승이고요. 삼성전환도 상승이고 PNF 상승이고요. 렌코도 상승입니다. 그래서 상승으로 봅니다. 그리고 별점은 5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또는 강세 시그널입니다. 그리고 상승세는 맞지만 매수 시그널은 아닙니다. 이수화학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수화학의 올 1분기 실적은 양호합니다. 나쁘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순이익에서 좀 마이너스가 있었죠. 아무튼 실적, 즉 재무표상의 실적은 괜찮습니다. 이수화학의 지표 종합 ADX가 살짝 고개를 들었습니다. 상승이고요. BWI도 고개를 들면서 상승 확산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머지 지표들도 괜찮습니다. 상승세가 유효합니다.
이수화학의 이동평균선을 봅니다. 자, 여기서 골든크로스가 있었고요. 쭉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상승으로 봅니다. 이수화학의 볼린저 밴드 봅니다. 중심선이 우상향하고 있죠. 그리고 일봉이 상한선을 돌파했습니다. 상승 확산기고요. RSI는 매수 시그널입니다. 즉 이수화학의 볼린저 밴드는 상승 확산기이고 RSI는 이 상승을 확인해 주었다가 되겠습니다. 이수화학의 DMI와 ADX입니다. DMI 상승이죠. ADX 역시 상승 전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상승 추세를 보고요. 상승으로 봅니다. 이수화학의 역시 곡선 이렇게 움직이죠. 이거는 매수 시그널이고요. 3전 상승이고 PNF 상승이고 렌코도 상승입니다. 4개의 차트가 뭐 상승 추세죠. 상승으로 보고요. 전체 흐름 보겠습니다. 이수화학 별 5개를 주겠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하나 더 붙였는데 뭐냐면 별 5개 이상이다가 되겠습니다. 상승은 맞지만 매수 시그널은 아닙니다. 우진아이엔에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진아이엔에스의 재무표입니다. 투자 부적합 종목으로 분류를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요것 때문이죠. 우진아이엔에스 지표 종합입니다. 9개 지표가 모두 긍정적이고요. 상승으로 보겠습니다. 우진아이엔에스 이동평균선 여기서 골든크로스 한번 있었고요. 골든 데드가 한번 거쳤고 여기서 다시 골든크로스인데 이건 좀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리하면 골든크로스 이후에 상승을 유지했다. 상승이 되겠다가 되겠습니다. 우진아이엔에스 볼린저 밴드 상승 확산기 시작입니다. RSI는 매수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즉 볼린저 밴드의 상승 확산기를 RSI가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우진아이엔에스의 차이키스 oscillator와 이동평균선입니다. CO 값은 따로 볼 필요 없이 특별한 패턴이 없습니다. 우진아이엔에스의 DMI와 ADX입니다. DMI 상승이고요. ADX도 상승 전환했습니다. 상승 추세고요. 상승으로 봅니다. 우진아이엔에스의 역시선 이렇게 움직이죠. 이거는 매수 전환 단계입니다. 그리고 삼선 전환도 상승이고요. PNF 차트 역시 상승입니다. 그리고 렌코 차트도 상승이죠. 그래서 4개의 차트는 뭐 상승 추세에 있고요. 상승으로 봅니다. 그리고 우진아이엔에스 별점은 5개, 즉 상승 또는 강세 시그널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매수 시그널은 맞지만, 아니 상승 시그널은 맞지만 매수 시그널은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성공하다였습니다.